Hey guys, welcome to From Korea to. My name is David Kim. Today I had the pleasure to speak to Musha, an undergraduate student of Busan National University, originally from Uzbekistan. Now, our conversation explored cultural differences between Korea and Uzbekistan, focusing on topics like color preferences, beauty standards, and the pressure to conform. Now, Musha shared her perspective on how certain expectations shaped the Korean aesthetics from cars and fashion to architecture. She also reflected on her personal experiences of adapting to Korean culture, struggle with self-confidence, and finding ways to regain her sense of self-love through introspection and self-care. I hope you find this video interesting. Thank you for watching as always. Like and comment will mean a lot, and a sub will mean a lot more. Now, before we move on, I have started to make new additions to the videos by including key expressions in Korean and in English. 튀다. You'll find this word, 튀다, in the video. It's to stand out or attract attention. For example, 튀고 싶지 않아서. It's I don't want to stand out. 튀고 싶지 않아서, I don't want to stand out. 대중을 따라하다. It's to follow the crowd. It's to follow trends. 한국인들이 대중을 따라하는 거 좋아해. Koreans like to follow trends. 무난하다. 무난하다. It's safe, neutral, or easiest to style in terms of fashion. 제일 무난한 색깔이니까. Because it's the easiest color to style. 제일 무난한 색깔이니까. Because it's the easiest color to style. 눈에 띄다. It's to catch one's eye or be noticeable. 최대한 눈에 안 띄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 They try not to stand out. They try not to stand out. In contrast, 눈에 안 띄게 노력한다. It's to blend in. To blend in. 최대한 눈에 안 띄게 노력한다. They try their best to blend in. Thank you for watching. Enjoy. 우즈베키스탄에 차들도 있고 버스도 있고 막 있잖아.
응, 응,
한국에서 운전을 하면 차들 색깔이 대부분 흰색 아니면 검은색이야.
응.
우즈베키스탄 차들은 색깔이 좀 다양한 편인가 아니면 한국이랑 비슷한가?
다양한 편이야.
그래.
다양한 편인데, 근데 하얀색, 흰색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조금 있지.
음.
조금 많은 것 같다. 근데 진짜 다양한 편이야.
음,
한국에는 약간 옷도 그러잖아. 옷도 검은색 아니면 흰색 이렇게 입잖아.
음, 음,
근데 우즈벡에는 진짜 다양하게
지금 무샤도 지금 흰색이잖아.
난 대한 외국인이잖아.
<laughs> 어, 그렇구나. 그러면 무샤 생각에는 왜 자동차들이 흰색 차랑 검은색 차량이 많을까라고 생각해 본 적 있어?
음. 요즘, 아, 한국에서?
응.
제일 무난한 색깔이니까.
어, 뭐, 그런 것도 있지.
맞아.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약간 내가 생각했을 때 이런 게 있어.
어,
한국인들이 약간, 조금 모든 사람들이 하는 거를 따라하는 거 좋아.
음,
약간 뭐라고 해야 되는 거지? 조금 독특하게 입는 거나 독특한 것을 하는 거나 그럴 때는 진짜 무서워하고 약간 눈치를 많이 볼 것 같다.
음.
그래서 옷 색깔도 다들 검은색이나 흰색 입고 자동차 색깔도 그렇고 심지어 어 뭐지? 공간? 건물들도 비슷하게 생겼어.
아, 건물들이.
그리고 건물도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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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건물 디자인이나 그런 것들 약간 미니멀리즘? 약간 뭐지? 최대한 맞아 맞아.
미니멀리즘 컨셉트.
최대한 뭔가 눈에 안 띄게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
음, 음.
맞아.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눈치 내가 봤을 때 진짜 처음부터는 많이 놀랬었어. 아니, 처음 봤을 때는 신경 안 썼었는데, 이제 내 전공이 실내환경 디자인학과잖아. 어떻게 보면 디자인을 배우잖아.
음,
그래서 약간 처음부터 이제 학교 들어오고 나서 모든 것에 대한 왜라는 질문을 하게 됐어. 그, 그냥 만들어진 게 하나도 없거든. 뭔가 이유가 있거나 원인이 있으니까 그렇게 만들어지거나 뭐 사람도 성격이 그냥 이렇게 되는 거 아니고 뭔가 이유가 있었으니까 그렇게 될 거니까 뭐 한국인들도 약간 이렇게 흰색이나 검은색을 선호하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때 배웠을 것 같다.
음, 음, 음. 그 정답은 뭐라고 생각한다고, 무샤가? 약간 무난하니까?
눈치를 많이 보니까.
서로 눈치를 너무 많이 봐서 튀고 싶지 않아서.
맞아.
음,
내가 조금 다르면 약간 이런 거 하면 말하면 안 될 수도 있는데 <laughs>
어, 조심스럽게 말해봐. 어,
성형 수술하는 사람들도 있잖아.
음,
내가 최근에 책 읽었거든. 한국 책인데 행복해지는 법이라는 책을 읽었을 때 거기서도 그런 게 나왔었어.
음,
약간 한국의 미, 옛날의 미랑 지금의 미가 엄청 많이 달라진 거.
음, 음,
그리고 약간 사람들도 약간 유치원 다닐 때랑 쌍꺼풀이 있는 거랑 나중에 봤을 때 약간 그 사람들이 거진 뭐지 대학교 다닐 때 쌍꺼풀이가 있는 사람들 수가 엄청 많이 달랐다고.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정확하게 지금 기억을 못하지만은 유치원에서 78% 사람들이 쌍꺼풀이가 있다 이렇게 나오면, 아 없다고 나오면은 대학생들 중에서 뭐 30% 사람들이 쌍꺼풀이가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음, 음,
그리고 거기서 이제 그런 내용도 있었어. 수술하는 사람들도 성형 수술하는 사람들도 거기 이사 성형 수술하는 의사한테 상담받으러 갔을 때 약간 기준이 있대. 그 연예인들이 하는 성형 수술의 기준?
음, 음,
그거랑 이제 보여주면서 이거랑 똑같이 한다고. 그 눈 크기나 뭐 쌍꺼풀이나 뭐 다른 것들 이렇다고 읽었었어.
음, 음, 그러니까 막 누구 따라하는 거 좋아하고.
맞아, 맞아. 따라하는 거.
음, 그 말은 이제 좀 개성이 좀 떨어진다?
음, 맞아.
그런 말이야?
나는 나를 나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
음. 아, 나, 내 자신 그대로.
맞아. 그런 것 같다.
음.
그게 조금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약간 한국 사람들이 진짜 얼굴에 신경 엄청 많이 쓴 것 같다.
어, 어, 그치.
맞지? 맞아.
정확하네. 어, 어,
외모랑 얼굴에 신경 진짜 많이 써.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스킨케어나 이제 plastic surgery에
응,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것 같고.
신경을 많이 쓰는 것.
신경 많이 쓰고.
음,
그리고 거기서 되게 책 읽으면서 제일 놀란 게 뭐였는지 알아?
뭐야.
그, 거기 조사한 자료가 있었거든.
음,
조사 결과를 보면은 일단은 그 조사 내용은 대학원들 중에서 아, 외모에 대한 만족도에 대한 조사였는데 거기서 오히려 한국 사람들이 자기 몸에 대한 불만이 많았고 외국 학생들은 자기 몸에 대한 자신이 높았어.
음, 음,
그 이유는 한국인들의 기준이었어.
음,
약간 미에 대한 기준?
음,
계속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하면서 내가 내 자신을 그렇게 하니까 어, 나의 몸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지는 거지.
음,
그래서 그 몸이 얼마나 좋아도 괜찮아도 내가 나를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만족도가 제일 낮았고.
음, 음. Self-love가 없다는 거잖아.
맞아.
그래서 BTS 노래도 그런 것도 있잖아. Love yourself.
음, 아, 맞아, 맞아.
어, 그럼 무샤 생각에는 어때? 무샤 생각에는 우즈베키스탄 여자들이 self-love가 좀 강한 편인 것 같아? 아니면 한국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
한국인들보다 많이 강한 것 같아.
어, 그래. 그 무샤는 본인을 거울로 봤을 때 이뻐? 이쁘고 몸매도 좋고 이렇게 생각해?
난 근데 있잖아, 나 최근에는 최근
아, 대한 외국인이랬지, 참.
최근 아니고 약간 올해 들어가서 자신감이 진짜 많이 떨어졌거든.
어, 떨어졌어.
나도 모르게 많이 떨어졌었어.
오,
떨어지고 약간 불망도 느끼고 이랬었는데 내가 나에 대해서 외모랑 뭐 얼굴에 대해서 불망 그런 것도 많이 뭐 느끼고 그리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우울증 조금 걸렸었어.
어. 아, 그래?
음. 근데 지금은 많이 나아졌지만 <laughs> 지금 자신 있어.
어,
지금 자신 있는데 <laughs> 전에 그 조만간 이랬었는데 그 책을 읽으면서 약간 알았다는 게 아, 나도 약간 한국 문화에 완전 빠져들어가고 있다는 거 아닐까 지금
어. 음. 그래서 그 늪에서 이제 벗어나자.
그런 생각이 났어. 맞아. 그리고 이제 운동을 시작하고 열심히 운동하고 음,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거기서 벗어나려고 운동 시작했어.
아, 아, 운동. 음. 어, 우울증 언제 걸렸었어?
우울증
우리 인터뷰 했을 때 걸렸었었어?
지난번에?
아, 그래? 아, 전혀 몰랐네.
맞아.
뭐 힘든 거 있으면 말하라 했잖아.
아니, 아니, 괜찮아.
아, 괜찮아?
지금 괜찮아. 아,
어, 다행이다. 힘들어하지 말고.
응,
타지에 와 있는데 힘들어하면 안 되지.
맞지.
어,
잠깐, 뭐, 그럴 때도 있잖아.
음.
지금 완전 괜찮아. 진짜 괜찮아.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음.